중세시대의 성 프란시스코라고 하는 그렇게 아주 유명한 성인이 있습니다. 이분은 수도원에 살면서 그저 죽지 않을 정도의 그런 음식만 먹으면서 수도사로 그렇게 지냈습니다. 어느 날 이 성 프란시스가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 제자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 제자들이 이 스승을 찾으려고 온 동네를 다 돌아다녔지요. 그런데 이제 한나절 반나절 동안 계속 찾아다녔는데 어느 제자가 동굴을 지나가다가 웅엉웅엉 소리가 들려서 가까이 가보니까 자기의 스승이 거기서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기도하는 그 열정과 그 기도가 너무나도 대단해서 감히 그 가까이 갈 수도 없고 다른 제자들과 함께 자기의 스승의 기도의 내용이 무엇인가 궁금해서 보았습니다. 가만 들어보니까 그 성 프란시스가 기도하는 그 기도의 내용이 뭐였냐면, 하나님, 제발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한 분이신지 저에게 보여주십시오. 또 하나는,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큰 죄인인가를 저에게 보여주십시오. 다른 기도 제목이 없이 오직 이 두 가지를 놓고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고 있었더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보여달라고 기도하고 있었던 거죠. 성 프란시스는 그가 자기의 이름이 유명해지는 것을 두려워해서 자서전 내지도 않았고 자기의 <laughs> 어떤 일기장을 쓰지도 않았답니다. 40일 동안 금식하며 기도했는데 그 중에 빵 조금을 일부러 먹어서 내가 예수님과 똑같은 40일 동안 그렇게 금식한 사람으로 알려지기를 원치 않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직 그의 삶 가운데는 예수님밖에 없었고 오직 그의 삶 가운데는 하나님 영광 돌리는 것밖에는 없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이 사람에게 있어서 가장 큰 두려움은 무엇이었을까요? 가장 큰 두려움은 아마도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는 것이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를 지은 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에 방해가 되어지면 어떻게 할까? 내가 혹이라도 하나님 앞에 조금이라도 실수를 해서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방해가 되면 어떻게 할까? 이것이 아마도 그가 가장 걱정하고 염려하는 일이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들은 얼마나 주님의 뜻을 믿고 살아갑니까? 아마 주님의 뜻을 믿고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이와 같을 겁니다. 내가 만나는 모든 일 속에 주님의 위대한 뜻이 있음을 믿으며 살아가는 것, 그게 바로 주님의 뜻을 믿고 살아가는 자의 바른 모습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내 죄악으로 인해서 주님의 뜻이 방해되어지는 것, 나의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는 것이 멈춰진다고 한다면 이것만큼 괴로운 것이 없는 사람, 이것만큼 너무나도 힘듦이 없는 사람, 바로 이런 사람이 주님의 뜻을 온전히 믿고 오늘을 살아가는 사람이 되어질 것입니다. 오늘 여기 바울이 그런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의 바울은 먼저 아시아를 향하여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 아주 큰 꿈을 가지고 이제 아시아를 놓고 기도하며 이제는 출발만 하면 되어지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그에게 보여주시지요. 마게도냐 사람을 환상 중에 그에게 보여주셔서 그를 유럽으로 방향을 돌리게 하셨습니다. 바울의 뜻은, 자기의 뜻은 아시아였으나 하나님의 뜻은 유럽이었습니다. 그랬을 때 이 바울은 자기의 뜻을 고집하는 사람이 아니라 자기의 고집을 내려놓고 유럽을 향하여서 발걸음을 돌렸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갔던 그 첫 성이 어디였냐면 빌립보라고 하는 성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면, 이제 하나님의 뜻대로 갔으면 모든 것이 이제는 순탄하게 진행이 되어지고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 형통함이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 마땅할 것처럼 보이는데, 그러나 사도 바울이 빌립보로 가서 온갖 수난의 역사가 시작이 되어집니다. 아니, 하나님의 뜻대로 갔으면, 하나님 원하시는 길을 갔으면, 그러면 하나님 평탄하게 인도해 주셔야 되는 것이 마땅할 것 같은데, 그에게 돌아오는 것은 모함이었고, 그에게 돌아오는 것은 매질이었고, 그는 감옥에 들어갔고, 그는 죽을 위기에 놓이기도 합니다. 그런 놀라운 것은 바울이 여기서 오로지 복음만 생각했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 어려운 환경 속에서 그 감옥 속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여전히 죽을 위기에 놓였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관심은 거기에 있지 않았고, 불행에 있지 않았고, 고난에 있지 않았고, 그의 관심은 오직 예수님께 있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거기에 그의 마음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생각해 봅시다. 우리에겐 얼마나 막막한 일들이 많이 있습니까?
아마 우리 중에는 모르긴 몰라도 내일 당장 빚을 갚지 않으면 안 될 만한 그런 재정적인 어려운 형편 속에 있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아니면 오늘 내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건강의 문제상으로 건강 때문에 오늘을 버티기 어려운 그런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아니면 우리의 가정의 문제가 너무 막막해서 도저히 해결될 길이 전혀 보이지 않는 그런 어려움 속에 있는 이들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우리를 막막하게 하는 문제가 하나 있는데요. 그건 뭐냐면 우리의 죄의 문제입니다. 여러분, 이 죄된 몸을 어떻게 해야 합니까? 매일 반복하는 그 죄의 앞에서 우리가 그렇게 괴로워하는 그런 우리의 몸을 보면서 어떻게 하실 겁니까? 마음을 그렇게 고통스러운 곳에 여러분 두게 되어지는 것, 구제불능 같은 우리의 몸을 우리 볼 때마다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늘 여러분, 우리가 함께 나누고자 하는 것은 여러분들의 마음이 고통스러운 그곳에 두지 말고 여러분의 마음을 은혜 있는 곳에 두신다면 여러분들의 모든 삶의 문제는 오늘 은혜 가운데 해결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고통스러운 곳에 마음을 두면 나는 불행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나는 은혜로운 곳에 내 마음을 두기로 작정하고 내 마음을 은혜 있는 자리에 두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뜻에 내 마음을 두면, 그럼 나는 세상 누구보다도 행복한 사람이 됩니다. 어디에다 마음을 두시겠습니까? 괴로운 곳, 두려운 곳, 염려되고 불안한 것, 거기에 마음을 두시겠습니까? 아니면 확실한 것, 믿음 있는 것, 변하지 않는 것, 그런 위대하신 우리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두시겠습니까? 거기에 하나님의 뜻이 있고요, 거기에 하나님의 길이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보면 바울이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주님의 은혜가 어디 있는지 생각하며 그가 갔던 바로 그 빌립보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자, 이 사람이 이제 그 기도처로 기도하러 가는데 거기 귀신 들린 여종 하나가 따라붙습니다. 그리고 이 귀신 들린 여종이 바울을 하루만 괴롭힌 게 아니라 계속 여러 날을 괴롭혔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그 여종이 뭐라고 말하냐면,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멋진 말을 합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그렇게 여러 날 이야기하니까 바울이 괴로워 죽을라 합니다. 심히 괴롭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너무 괴로워서 이제 그 여인을 향해서 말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그러니까 귀신이 그 즉시 나왔죠.
문제는 그 뒤에 있습니다. 여러분, 귀신 들린 여종에게서 귀신이 나와버리니까 이 귀신 들린 여종은 아무것도 이제 못합니다. 문제는 이 여종을 통하여서 돈 벌었던 주인들이 분노하게 된 거죠. 그리고 나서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서 고발하니까 그 상관들이 바울과 실라의 옷을 찢어벗기고 매로 치고 감옥에 갇히는 그런 수난을 당하게 합니다. 어떻게 이런 상황이 일어날 수 있죠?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을 <laughs> 이야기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그 귀신 들린 사람 낫게 했잖아요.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였더니 귀신이 나와버렸잖아요. 얼마나 그 여인을 해방시키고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얼마나 복음의 일을 잘한 겁니까? 그런데 왜 이 사람이 감옥에 갇혀야 되는 거예요? 왜 이 사람이 이런 수난을 당해야 됩니까? 오늘 이 막막한 상황 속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무엇일까요? 오늘 이 상황 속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우리가 해석할 수 있을까요? 오늘 성경에는 세 종류의 사람이 나옵니다. 하나는 귀신 들린 여종, 또 하나는 이 귀신 들린 여종을 이용해 먹는 주인들, 또 하나는 귀신을 내어 쫓는 바울. 여러분, 이 귀신 들린 여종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 사람은 점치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영화를 보면은 복화술이라고 해서 다른 사람이 쏙 들어가서 내 목소리가 아닌 다른 사람 목소리가 나는 바로 그런 종류의 여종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여종이 복화술을 통하여서 점을 치면 기가 막히게 맞는 거예요. 사람들이 많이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여기 말씀에 보니까 이 귀신 들린 여종의 주인들이 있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한 사람이 아니라 여러 사람이 이 귀신 들린 사람에게서 많은 착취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귀신 들린 여종은 귀신에게도 매여 있고 이 사람들에게도 매여 있는 그런 자유가 없는 사람입니다. 근데 이 귀신 들린 여종이요, 기가 막히게 알았어요. 뭘 알았느냐면 이 귀신 들린 여종이 하나님을 알았어요. 이 귀신 들린 여종이 하나님의 사람을 알았어요. 기가 막히게 알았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 귀신이 뭐 하냐면 어떻게 하면 이 바울을 괴롭힐까? 어떻게 하면 이 바울을 넘어뜨릴까? 이 궁리를 하면서 바울을 괴롭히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귀신 들린 자의 특징, 이게 뭐였냐면 그 바울을 교묘하게 괴롭히는 일이었습니다. 어쩌면 이 귀신 들린 이 여인은 알았을 겁니다. 저 바울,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 분명히 귀신, 바로 나에게 분명히 영향을 끼칠 것이다. 나를 분명히 위협에 빠뜨릴 것이다. 그래서 아마 이 귀신 들린 여인은 여러분 자신을 위태롭게 할 것을 알았기에 바울을 괴롭히기로 작정합니다. 마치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면 내가 이길 것이라고 생각했던 그 마귀와 같이 여러분, 귀신 들린 자는 자신의 말로 인하여서 이 바울을 계속 궁지에 몰아넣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귀신 들린 이 여인만 생각해 보면 이 사람처럼 불쌍한 사람이 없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이 사람은 귀신이 내버려 두지를 않아요. 생각해 보십시오. 이 사람은 귀신에게만 매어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내버려 두질 않아요. 이 사람이 벌어들인 것은 자기 것이 하나도 없어요. 다 주인에게로 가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인 진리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귀신 들린 여인이 하나님을 잘 알았듯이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도 하나님을 잘 알 때 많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압니다. 성경을 펴보면 당연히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우리는 단번에 듣고 알 수 있습니다. 문제는 여러분, 그런데 나를 붙잡고 놔주지 않는 게 있어요. 마귀입니다. 여러분, 우리를 붙잡고 있으니 알면서도 후회할 일만 합니다. 나를 붙잡고 있으니 알면서도 괴로운 일만 하게 합니다. 그리고 지나고 나보면 나에게 유익된 일은 하나도 없고 다 마귀 좋은 일들만 내가 해놓고 있어요. 여러분, 나는 하나님의 뜻도 알고 하나님의 계획도 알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말씀도 알지만은, 그러나 여러분, 마귀가 나를 꽉 붙들고 있어서 지나고 나보면 후회스러운 일들이 한두 가지가 아닌 거예요. 나를 위해서 한다고 해놓고선 나중에 보면은 다 마귀 좋은 일들만 하지 나 좋은 일을 하지 못했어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렇게 마귀만 좋게 하는 일을 한 번 하고 또 한 번 하면서 괴로워하는 우리라면 오늘 이 여인처럼 자유해져야죠. 오늘 이 여인처럼 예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해방되어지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만나야 됩니다. 바울이 외쳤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우리 가운데 새겨져야 합니다. 그 순간에 자유해지는 겁니다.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이 여인은 이때 귀신이 나감으로 말미암아 비로소 이 여인이 성경의 정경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외경에는 이 여인이 빌립보 교인이 되었답니다. 여러분, 빌립보 교인이 되었다는 이야기는 더 이상 귀신에게 매어져 있는 인생이 아니라는 얘기죠. 더 이상 사람들에 의해서 좌지우지 되어지는 그런 사람이 아니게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그 자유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야 할 자유입니다. 자, 또 하나의 부류는 이 여종으로 이득을 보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귀신을 이용한 사람들이죠. 이 사람들은 완전히 어디에 붙잡혀 사는 사람들이냐면 내 자아에 붙잡혀 살아가는 사람들, 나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 오직 나만 지키면 되는 그런 사람들이 바로 여기 귀신 들린 여종을 이용하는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자기의 유익을 조금이라도, 자기의 유익에 조금이라도 손해만 끼치면 여러분 단단하게 분노하고 화를 내는 사람입니다. 오직 나만 가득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를 위해서라면 다 이용해도 됩니다. 나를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이용해도 됩니다. 오직 나만 지키면 됩니다. 나만 복 받으면 되죠. 나만 은혜 받으면 되잖아요. 나만 천국 가면 되잖아요. 여러분, 나만 하나님 앞에 복 받으면 그만입니다. 자, 여기 귀신 들린 여종이 구원의 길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이 귀신 들린 여인이 이야기하는 것은 17절 말씀에 보니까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다. 여러 번 이야기했습니다. 여러 번 이야기했으면 그러면 이 여종을 통하여서 이득을 얻어보려고 했던 이 사람들도 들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바뀌어야 될 것 같은데, 그런데 아무리 구원의 소리를 들어도 여러분 꿈쩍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나에게 유익이 되지 않으니까, 그게 나에게 복이 되지 않는다 생각하니까요. 나만 지키면 그만입니다. 이제 여러분, 우리에게 묻습니다. 여러분은 누구를 지키십니까? 여러분, 나만 지키면 그만입니까? 아니면 여러분 안에 계신 예수님을 지키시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 안에 있는 예수님의 계획을 지키길 원하십니까? 하나님의 뜻을 지키길 원하십니까? 아니면 그냥 나만 지키면 되고 나만 복 받으면 됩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지키려고 했던 그 마음에서 나를 지키려고 하는 마음으로 바뀌면 문제가 그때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돈에 붙잡히기 시작합니다. 권력에 붙잡히기 시작하고 명예에 붙잡히기 시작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게 나를 지키는 것 유일한 길이라고 생각하니까요. 그게 내게 복이라고 생각하니까요. 그래서 돈에 매달립니다. 그래서 권세에 매달립니다. 그래서 명예에 매달립니다. 생각해보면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이 다 이런 사람들 아닙니까? 여러분, 이런 어떤 자기 권세를 지키기 위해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자기 명예 지키기 위해서 헤롯과 빌라도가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자기가 생각하는 희망이 꺾여져 버리니까 예수님 배신했던 게 가룟 유다 아닙니까? 자신을 지키지 못하고 자신의 희망이 있었는데, 그런데 예수님께서 자기의 희망을 꺾어버리니까 못 박으라고 소리쳤던 사람들이 민중의 소리 아닙니까? 그런데 오늘 우리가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나는 그렇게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있습니다.
나를 지키기 위해서, 내가 이득 보기 위해서. 자, 여기를 보십시오. 여기 귀신 들린 여종을 이용했던 사람들은 자기를 위해서라면 무엇이든지 이용하는 사람들입니다. 심지어 귀신까지도 이용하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내 자신을 위해서 가정도 이용하고, 내 자신을 위해서 교회도 이용하고, 심지어는 내 자신의 이득을 위해서 하나님도 이용하지 않습니까? 내가 오늘 기도하는 이 기도 제목은 반드시 이루어져야 하기 때문에 하나님 당신이 필요합니다. 주님 필요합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 이용해서 지금 기도응답 받고자 하는 것 아닙니까? 그 하나님을 이용해서 지금 내가 살고자 하는 사람들 아닙니까? 바로 이런 사람들이 귀신 들린 여인 이용하는 사람들의 부류입니다. 또 하나의 부류는 바울 같은 사람입니다. 믿음의 사람이죠. 바울은 여종이 소리를 지르니까 뭐라고 했냐면 심히 괴로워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괴로워한 정도가 아니라 아주 심히 괴로워했다. 아니, 도대체 왜 괴로워했습니까? 이 여종이 말하는 것 가만 들어보면 맞는 말인데요. 이 여종이 외치는 이 소리를 들어보면 아, 바울 되게 굉장한 사람으로 사람들한테 알려주고 있는 것 아닙니까? 구원의 길을 보여준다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런데 왜 바울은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렇게 심히 괴로워합니까? 가만 보세요. 이 귀신 들린 여인이 누구를 높이는가 보십시오. 이 귀신 들린 여인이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바울을 높이는 사람이 아니라, 여러분, 이 아이, 한 예수님을 높이는 사람이 아니라 바울을 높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은 예수님으로 가득 찬 사람이에요. 내가 없어요. 여러분, 첫 번째 부류와 두 번째 부류와 아주 다른 사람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 안에 내 자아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어요. 나는 없어요. 내 안에 오직 예수님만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사람이 사도 바울이에요. 바울에겐 오직 예수님만 보여요. 바울은 오직 예수님만 이야기해야 돼요. 바울은 오직 복음만 이야기해야 돼요. 예수님을 이야기하려고 하는데 귀신이 와서 이야기하는 것은 바울 보라고 말합니다. 복음을 이야기해야 되겠는데 사람들한테 끊임없이 저 바울이 높다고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만나야 되겠는데 바울 만나라고 와요. 여러분, 사람들에게 복음을 이야기해야 되겠는데 사람들은 바울의 말이 더 좋아요. 여러분, 바울이 생각할 때 이게 너무 심히 괴로운 거예요. 그의 일은 이게 아니거든요. 그의 삶은 이게 아니거든요. 그의 삶은 예수님을 높이는 거고 복음을 이야기하는 것, 이것밖에 없는데 왜 자꾸 사람들은 자기를 보려고 오고 교만하게 만드냔 말이죠. 귀신입니다. 마귀입니다. 마귀가 주는 마음은 교만한 마음이에요. 내가 어깨가 올라가면 그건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 아니라 마귀가 주는 마음이에요. 여러분, 오늘 여기서 이 사도 바울은 나를 높이려고 하는 이 교만한 영 앞에서 단호해집니다. 여러분, <laughs> 굉장하게 분노합니다. 기억하셔야 할 것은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내 자아를 예수님 앞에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입니다. 근데 문제는 여러분, 이 마귀가 우리를 교만하게 하는 것에 넘어가 버리면 우리도 첫째 부류와 같이 마귀 좋아하는 일만 하는 사람들이 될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만한 사람이 되어지면, 마귀에게 넘어지면 우리도 하나님을 이용해 먹을 겁니다. 우리도 귀신을 이용해 먹을 그런 사람이 되고 말 겁니다. 전락해 버릴 겁니다. 그러므로 기억하십시오. 바울과 같이 주의 일에 방해가 되는 일 앞에 분노하셔야 됩니다. 바울은 단호합니다. 마귀를 쫓아내는 겁니다. 나를 높여서 주님이 가려진다면 그것에 분노하고 그 뒤에 있는 마귀를 물리쳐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또 하나의 진리가 있습니다. 여기 빌립보 누가 보냈습니까? 여기 빌립보에 누가 보냈습니까? 여러분, 이 바울이 아시아로 가려고 했던 이 사람을 억지로 다 끌고 와서 이 빌립보에 앉혀놓은 사람은 앉혀놓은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시죠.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 이 빌립보에 앉혀놓으셨고 여기 하나님 계획이 있다고, 여기 하나님 뜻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빌립보에서 만나고자 하는 사람은 빌립보를 에서 여러분 그의 처소를 내주고 빌립보 교회를 세웠던 자주장사 여러분 이 루디아 이 한 사람 만나려고 빌립보에 하나님 보내신 게 아니고, 이 루디아 한 사람만이 아니라 오늘 이 바울을 만나게 해주신, 만나야만 하는 사람들은 누구냐면 귀신 들린 여종이었고, 귀신 들린 여종을 이용하는 사람들이었고, 자기에게 매질했던 로마 사람들을 만나게 하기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 그의 마음을 틀어서 빌립보에 오게 하신 겁니다. 오늘 우리도 주님의 뜻을 믿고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알지만 여전히 마귀에 붙잡혀서 마귀 좋아하는 일을 하고 오늘도 후회하는 인생을 살아갑니다. 우리는 때론 나의 유익을 위해서라면 내 아내도 이용하고 내 남편도 이용하고 내 자녀도 이용하고 교회도 이용하고 심지어 하나님도 이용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구제불능입니다. 우리는 죄 가운데 있는 사람이고 우리는 도저히 바뀌지 않은 사람들 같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는 무엇이냐면 바로 우리 같은 사람에게 필요한 게 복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은 사람에게 필요한 게 십자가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우리 같은 사람에게 여러분 바울을 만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 귀신 들린 여종을 비난할 수 있나요? 여기 귀신 들린 여종을 이용하는 그들을 비난할 수 있나요? 제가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분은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게 하기 위해서 바울을 끄집어내려서 그들을 만나게 해주셨듯이 오늘 여러분이 이 자리에서 성령님께서 여러분을 인도해 주신 이유는 복음 들으라고, 말씀 들으라고, 예수님을 믿으라고, 그것만이 길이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주님의 뜻을 믿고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귀가 좋아하는 일을 멈추고 이제는 예수님의 뜻을 기뻐하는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나를 세우려고 노력하기보다는 예수님의 뜻을 세우기 위해서 노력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그것을 위해, 그 일들을 하게 하기 위해서 복음이 우리 앞에 있습니다. 그 일들을 위해서 말씀이 내 앞에 있습니다. 그 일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을 이 성전으로, 예배의 자리로 우리 하나님께서 초대하신 겁니다. 그러므로 예수님 믿고 한 주를 살아가십시오. 그러므로 복음을 믿고 한 주를 살아가십시오. 우리가 만나야 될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오늘 그 은혜를 믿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때때로 마귀가 좋아하는 일들을 너무 많이 하며 살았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나를 위해서 다른 어떤 것들을 많이 이용하며 살아갔던 우리의 어리석은 모습을 보게 됩니다. 주님, 그런 우리를, 그런 나를 위하여 주님께서 여기 계심을 믿습니다. 그런 나를 위해서 복음을 말씀하시고 그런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주님의 은혜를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는 주님 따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길을 따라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